안녕하세요, 호제입니다. 오늘 봐볼 코인은 트론 USDT 트론입니다. 저스틴 선의 그 화려한 마케팅과 함께 떡상했던 트론이고 지금 계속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어요. 엄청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. USD 기준으로는 아주 가파르게 오르고 있고, 저스틴 선이 그 워렌 버핏과 식사했다 라고 뉴스 나온 게 이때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. 지난주였던 것 같고요. 지지난주인가요? 네. 그래서 이렇게 오르고 있고, 좋았던 진입 타이밍은 이때입니다. 제가 이때부터 말씀드렸어요. 좋은 진입 타이밍이다. 그래서 이때 진입을 했으면 지금 수익률이 대충 계산해봐도 지금 89%죠. 그냥 트론 요때 사서 그냥 들고 계시면 지금 89%, 90% 수익입니다. 혹시 그렇게 하신 분들 계시면 축하드리고, 그 다음 기회에서 타셨어도, 여기서 타셨어도 지금 대충대충 하고 있는데도 40%, 50%, 50%, 55% 수익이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죠. 그 말은 즉 여기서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내고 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얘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상승 추세가 언제까지 유지가 될지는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. 세력맘이죠. 세력맘. 여기 저항, 지금 저항 구간이 있고, 요거 못 뚫으면은 다시 밑으로 여기까지 내려올 겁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뚫으면 더 가는데 결국에 이게 계속 저렇게 가파르게 오를 수는 없어요. 언제 꺾여도 꺾입니다. 언제 꺾여도 꺾이고, 자, 요거 틀렸던 것들도 있어요, 저한테. 되게 단기적인 추세 여기서 봤었던 것 같고요, 제가. 자, 요거를 지금 뚫느냐 마느냐 하고 못 뚫고 있어요. 뚫느냐 마느냐 한 번, 두 번, 뚫느냐 마느냐. 자, 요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거 못 뚫었고 내려왔죠. 아니, 다시 테스트해서 이걸 뚫든가 그건데, 제가 볼 때 트론 요거 요번에 못 뚫을 가능성도 있지만 stochastic RSI로는 뚫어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위로 가서 아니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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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트론 지금 저 밑에서 사셨던 분들은 익절을 해도 되냐? 익절을 좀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럼 지금 진입해도 되냐? 진입하기에는 약간 애매하다. 익절을 해도 된다라는 위치에서 진입을 하시는 거는 약간 애매합니다. 밑에 여기까지 뭐 떨어지든 여기까지 떨어지면 그때 진입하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여기까지 호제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